오늘 무슨 데이야, 가온아?
레고데이.
레고데이.
라온이도 오빠 거 옆에 세워봐.
아, 야, 풍선 같다, 이거.
음. 아싸, 두 개다.
아싸. 아싸. 내가 좋아하는 거다.
아니야, 난 두 개야.
난 괜찮아. 나는 이거 괜찮다.
내가 더 많아. 라온이께 더 많아.
들어가 앉아서 해, 이제 까서.
<laughs>
난 두 개다.
나는 한 개다.
같이 레고.
와, 드디어 왔다.
응. 드디어 왔다.
오늘 일월 레고데이지, 레고데이.
너 그거 나랑 같이 안 할 거잖아.
응.
너네가 안 보여. 레고만 보여.
너 나랑 같이 안 할 거야.
하나, 둘, 셋.
너도 그거 같이 안 하니까 나도 안 보여줘.
뭐지? 왜 V를 그렇게 하지?
너도 안,
됐어.
그거
이제 까.
아, 이제 가자.
같이 안 하니까, 그거 같이 안
어, 까서 해, 가온아.
아빠, 나도
하니까.
가온이는 뭐부터 할 거야? 둘 중에.
나는 한 개.
애기 좀비 여기 있지. 너 같이 해.
그거부터 할 거야.
응.
응, 까봐. 여기 까봐. 여기 있다.
오빠, 여기 한 개 더 있다.
눌러.
그러면 그거부터 할 거야? 반려동물부터 할 거야, 오늘? 그럼
어떡해.
오빠는 같이.
이거, 이거, 이거 치워, 옆에다가.
이거 뜯어버려?
여기는 없어.
어, 넣어도 돼. 어, 가온이 아까 가위 어디 갔지?
이제 가자.
줘봐, 아빠도.
아빠. 아, 아빠, 내 가위 줘.
응. 그래, 뜨는 거 라온이 거니까 라온이 뜯어. 봐.
보자.
어. 라온이 한번 해봐.
왜, 왜?
해보고 못하면은 가온이가 오빠 도와줘. 알았지, 라온이?
아니, 왜 나는 도와주는 거밖에 안 해.
아, 너, 너 거 너가 하면 되지, 너가. 가온이가 라온이 거 도와주고 싶다며.
도와주고.
어, 맞아, 가온아?
아니잖아.
<laughs> 가온아, 라온아!
너 왜 못해?
설...
가다.
응.
아, 귀엽다, 멍멍이.
응, 해봐. 응.
됐다. 이게 더 찾아?
응.
이거?
응.
여기?
응.
오 같다, 오.
응. 다음 장.
나도 라온이랑 같이 해주고 있어.
이거?
응.
이거?
응.
아이도 라온이랑 같이 해.
여기 맞아?
응.
근데 라온이가 안 된다.
아, 이거, 이거 불러? 어?
태!
같이 하고 싶은데?
태!
된대잖아. 근데 지금은 가온아, 너 이거 할 때 라온이가 같이 했으면 좋겠어. 네 것도?
음.
아니지? 그거는 각자 거 하다가 라온이가 저거 안 할 때는 너가 해도 되잖아.
어? 이거 강아지 밥인가 보다.
그지?
강아지 밥 나오나. 네 개, 네 개, 네 개 더, 네 개.
알았지?
이거?
라온아 여기 또 있어.
빛도 있네, 진짜.
응.
하나.
내
이거 코끼리 코 아니야?
가온이는
코끼리 코 같다.
코끼리다. <laughs>
코끼리 코 맞네.
가온이 거 시작하면 되겠다. 가온이 게 더 멋있네.
내 거는?
아, 아, 멋있어, 멋있어. 해봐,
가온이 거 귀엽고.
내가
이거다, 이거.
강아지 밥이야?
응, 강아지 밥, 사료.
스켈레톤?
사료 완성. 그 다음에 또, 이거 겹, 걔 뼈다귀 만들어야지, 뼈다귀.
뼈다귀?
응.
응, 이거 찾아, 라온아, 이거.
어잉.
응.
여기도
이거
응.
스켈레톤 있네.
또 있어?
이거? 이거?
응? 응.
이렇게 만들어? 응?
응? 어, 맞아.
버섯 돼지? 라온아, 버섯 돼지다.
응. 버섯돼지.
어, 거미.
그 다음에 위에다 또 꽂아 하나. 이거.
응? 이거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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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?
응. 맞아.
한 개 다 찾아서
아니, 이걸 위에 꽂으라고, 여기다가.
이렇게?
음.
이렇게 들어.
그렇지. 그거 맞아.
됐다.
응. 그 다음에 이거 네 개 꽂아주면 돼.
아니, 다르네.
응. 돌려줘, 가온이가. 오빠 도와주면 되잖아.
이렇게네.
응.
그럼 밥, 밥, 보고해라.
응. 응.
여기? 아빠 여기?
응. 그 네 개 꽂아주면 돼.
여기다?
응. 꽂아, 꽉, 꽉 꽂아, 꽉. 아, 자꾸 라온이가 배로 미는 것 같은데, 상을?
응?
네.
아빠 영상 찍고 있어?
똥.
응.
아빠 똥.
왜 찍고 있어?
똥.
가온이 잘하니까, 이제.
이제 안 들어가니까
레고데이 웃으면서 해야지.
드디어 왔다.
라온아.
드디어 왔다.
해, 해. 어?
고양이. 고양이 만들고 싶다. 고양이도 아까 있었는데.
고양이 만들면 되지. 고양이 있는 것 같아.
아까 있었어, 내가.
아빠 도와줄까? 이거 오빠 도와주라. 이거 오빠 그냥 해. 이거 네 개 뼈, 뼈다귀 만들어달라, 오빠한테.
뼈다귀 만들어줘, 오빠.
어, 이럴 때 오빠가, 오빠가 그냥 만들어주지.
똥.
에?
강아지 똥.
오빠 잘하지. 오빠 레고 마스터야.
반지,
응?
레고 마스터.
반지 내 거 어디 갔지?
여기서
어?
반지 내 거 어디 갔지?
그거 내 거야.
아, 무직.
어.
줘, 끼게.
아빠, 여기다 누가 똥 쌌어.
어? 이제 껴야지.
아빠, 누가 여기다 똥 쌌어.
응.
강아지가 싼 거야.
강아지 똥?
응.
응가 했어?
응.
안 끼다가 갑자기 왜 끼냐고.
결혼기념일 다가오니까 껴야지. 이럴 땐 아빠맨을 불러야지.
아빠맨.
아빠맨!
매매.
매매매 아빠
매매매, 아빠 매.
매매매매. 자, 이러면 다음 장 넘어가면 났다. 어, 진짜 똥인 것 같은데?
맞아.
어, 진짜 똥이네?
그치?
응.
두 개 똥.
음.
두 개 똥.
어? 발. 가, 가나요? 라나요? 발. 이거 네 개 껴줘야 될 것 같은데?
발자국.
발, 네 개.
이거?
어, 맞아.
한 개는 잊어버렸나? 한 개는 없는데?
응?
세 개밖에.
아니, 발 네 개 껴주라고. 이거 발 네 개. 검은색 발. 앞발, 뒷발 해야지, 네 개.
빨리 빨.
응, 여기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, 이거, 이거.
이건 얘네들?
응, 네 개 껴줘. 어.
손이 없어. 나 이제 잘하는데.
응.
라온이가 그래도 할 줄 아네.
응. 가은이는 뭐 그냥 혼자 스스로 다 하네.
나도 할 수 있는데.
응, 하고 있어.
나도 이제 잘하는데.
응.
오빠는 스스로 하고.
응. 오빠 스스로 잘. 이거 진짜 강아지 똥이네. 이거 진짜 똥이네. 맞지?
응.
아빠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 똥이네.
어, 아이스크림?
어. 똥이 세 개나 있네.
응?
많이 먹고 많이 응가하나 보다.
응. 어디 갔지?
강아지는 두 개나 먹잖아.
아,
뭐를? 사료랑 뼈다귀랑?
이거랑, 응.
아, 그래서 응가 많이 하는 거야? 응.
사료가 뭐야?
사료, 이거 사료. 사료 통에 밥통.
이거.
뼈다귀는 안 먹어.
뼈다귀는 장난감인가?
응.
응.
맞지?
뼈다귀를 왜 먹어, 근데? 공룡 뼈다귀야? 그치? 아, 공룡 뼈다귀인가 봐.
아빠, 나 이건 줄 알았는데 이거야 또.
응. 그래? 헷갈렸어?
야, 너 좀만 옆으로 가자.
됐어? 그 다음에 이거 귀. 어, 귀. 이거 귀.
로더 부사수 기.
어?
아빠 책장 올라가서 하고 싶어.
갑자기?
응.
너 불편해?
응.
아, 그래? 그래, 올라가자.
어, 나는 여기 뚜뚜뚜 뚜 뚜 뚜 뚜. 예. 뚜 뚜 뚜 뚜
투, 라니 너 two만 알지?
응?
Two 다음 뭐야?
Three.
Three?
Three.
Three,
크리스마스 트리? 그 다음?
Four.
다 알아? 계속 알아?
응.
뭐? 그 다음 뭐야?
five.
Five.
라니가 해봐. 그 다음 뭐야?
Six.
오빠 알려주는 거 아니야?
응.
그 다음은?
Seven. Eight, nine, ten.
그 다음은?
Ten.
Seven, seven, ten?
야! 응.
그래.
아빠, 벌써 부었다. 아, 아니. 한 개 더 남았네. 응.